핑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슬라임 연구소를 가져와서 주은이와 popping 슬라임이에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Go go go! 구독해주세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자, 이게 진짜 안 될까에 대해서 이게 진짜 될까에 관해서 어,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뒤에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키트 구성이 있잖아요. 주은이 언니와는 이 추이 슬라임 두 색, 폼폼 슬라임, 치즈 슬라임, 이 여섯 가지 재료 중에서 하나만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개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슬라임이 총 여섯 종류가 있어요. 준언니는 이 중에서 이 노란 색깔을 선택했는데요. 어. 잠시만요. 자, 이렇게 뺐어요. 다음 이렇게 이 진주와 알파벳, 어, 그리고 이런 별 스파치, 그리고 진주, 그리고 이거는 뭐 유리 같은 거고요. 이거는 폼폼이에요. 자, 그럼 만들어 볼게요. 이건 잠깐 여기 치우고 이렇게 뜯으면 이건 치즈 슬라임이네요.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 진짜 진짜 거의 안 묻어요. 자, 그러면 이거 다시 넣고요. 이제 주은이 언니가 원하는 걸 넣어볼 건데요. 주은이 언니 섞어서 넣을 거예요. 느낌이 좋은 이 폼폼이 부터 <laughs> 넣어볼게요. 폼폼이, 오, 색깔 엄, 겁나 이쁘다. 이거 엄청 이쁘죠, 친구들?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주은이 언니가 이것도 넣어볼 거예요. 별 파츠. 솔솔솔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걸 주은이 언니 손으로 직접 만져서 shake shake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우와, 진짜 이쁜 슬라임이 됐어요. 엄청 이쁘죠, 친구들? 세, 소리. 소리가 엄청 좋아요, 친구들. 이거 진짜 소리가 거의 잘 들려요. 그래서 주은이 언니가 손으로 만지기도 좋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